가지고 세상에 이 두 증인을 죽여요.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두 증인을 장사하지 못하게 했다 그래요. 그죠? 제가 얼마나 흥분했습니까? 아무리 죽였으면 죽였을지라도, 아니 시신을 장사는 하게 해야 되는데 장사도 하지 못. 그러니까 길거리에 버려놨어요. 그런데 놀랍게도 사흘 반 뒤가 됐는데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그 두 증인을 불러서 그 두 증인을 하늘로 올라가게 했다. 세상 사람들도 그걸 다 구경했다 하는 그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. 근데 말이죠, 여러분, 늘 마귀가 하는 것을 보면 이 마귀는 꼭 하나님이 했던 일을 따라서 흉내를 냅니다. 하나님은 이 세상에 두 증인을 보냈는데 마귀는 우리에게 뭘 보냈어요? 두